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04년식 스포티지, 뉴 스포티지죠. 이 스포티지 차량 지금 히터 코어가 막혀서 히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히터 코어도 이게 작업을 하게 되면 다시방 대시보드 이 부분을 다 내려서 보통 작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간단히 하는 방법을 일단은 이건 서비스 가면은 뭐 4, 50만원 선 그 정도 돼요. 왜냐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에어컨 가스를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내리게 되면 각종 부동액이나 모든 시스템들을 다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다 이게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걸 안 내리고 간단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앞쪽에 호스를 이렇게 빼가지고 부동액을 다 빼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엔진 안쪽으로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히터 라제타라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파이프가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와 이렇게 나가는 입구와 파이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있는데, 자, 좀 환하니 작업등을 잠시만요. 자, 작업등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 부분이 살짝 보이는 이 부분이 히터 라제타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이 부분이 한 곳은, 한쪽 파이프는 들어오는 물이 냉각수가 들어오는 파이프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가는 파이프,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하려면은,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자르게 됩니다. 자르고 이 부분도 자르게 되죠. 그러면 나중에 이 파이프가 오면 똑같이 저기 해줘야 되는데, 똑같이 재단을 똑같이 해서 그대로 그 호스, 히터 호스라는 게 있습니다. 히터 호스로 그냥 바로 이렇게 짜집기 연결만 해주면 그 간단히 끝날 수가 있어요. 굳이 이 모든 걸 다 안 내리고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신가요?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게 자르게 되고, 그 다음에 위쪽에도, 자, 자, 위쪽 파이프도 자르고 있습니다. 재단 다 끝났고 빼보겠습니다. 자,
말타 여기는 말타.
빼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히터코어라는 건데, 오, 녹물.
불어불어. 불어불어.
완전히 막혔는데.
잘라볼까?
완전히 막혔습니다 지금.
이거 잘라버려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안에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렇게 재단을 해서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이걸 갈기 위해서는 이게 모든 걸 다 내려야 되니까 이제 물만 안 새게 잘 반도로 이렇게 호스로 이용해서 연결시켜서 잘 연결만 해주면 되거든요. 자, 히터코어가 막히는 이유가 이런 녹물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엄청난 녹물이 지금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 방향에서 이렇게 불어보게 되면 완전히 막혀가지고 이쪽에 불었는데 바람이 조금밖에 안 나와요. 지금 입으로 불어봤는데 지금 이게 막혀서 대부분 히터가 들어가서 따뜻한 물이 데펴서 이렇게 나오는 원리입니다. 근데 지금 막혀버리니까 뜨거운 물이 안 들어가니까 이게 데펴지가 않겠죠. 그래서 히터가 안 나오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간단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설명해 드리셔야 되는데 이게 악셀 페달입니다. 이거를 빼기 위해서는 악셀 페달을 제거를 해줘야 되니까 볼트가 밑에 하나 위에 하나 두 개 있어요. 12mm 돼 있는데 이걸 풀게 됩니다. 풀면 빠져요. 이렇게 커넥터가 있고 이것만 빼주게 되면 그냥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이게 악셀 페달이에요. 전자식이라 전기가 이렇게 통신을 해서 악셀 부분을 이렇게 올라가게끔 작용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것은 조금 전에 봤듯이 이렇게 빼주게 됩니다. 잘라서 위에도 자르고 밑에도 자르고 해서 재단해서 이렇게 그냥 옆으로 쏙 빼면 빠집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새 부품 놓으면 똑같이 재단해서 그냥 역순으로 조여주면 되겠죠. 자, 부품이 왔습니다. 자, 히터호스, 일반 히터호스입니다. 이게 히터호스, 약간 한 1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얼마 안 합니다. 이거하고 히터코어 하겠죠? 자, 히터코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른 내용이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이렇게 자르게 되죠. 자르게 돼서 이 부분은 현재 제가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여기서 이제 밖으로 대시보드 쪽으로 타고 밖으로 나가서 엔진룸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다시 넣어서 호스로 이렇게 매듭, 대충 아시겠죠? 매듭을 지어서, 자, 했으면 호스를 양쪽으로 이렇게 꼽히게 되면 이 반도로 해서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사정없이 조여주면, 힘껏 조여주면 물이 새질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히 제거가 돼요. 해결됩니다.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제 이걸 하려면 에어컨 가스 빼야지, 그 히터 안에 보면 부동이 다 쏟아지니까 그거 빠져버리지, 상당히 작업이 커요. 이제 그거를 간단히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이렇게 해봤자 보통 한 10만원 초반대? 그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예, 공리까지 해도. 근데 이걸 갖다가, 막 이렇게, 그 막대한 돈을 주면서, 굳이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손 떨지 말고. 아이고, 이제 똑같네.
이거 거야?
똑같아. 이제.
없지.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그래, 나중에.
자, 재단을 방금 했습니다.
팀장님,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야?
자, 이제 갖다가 붙여 보겠습니다.
어이.
이제 호스를 재단을 해가지고 두 개니까 두 개를
그리고 이렇게 꽂습니다.
자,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가 됐고, 조립을 해서 완전히 이렇게 호스도 잘 체결했습니다. 체결했고, 반도로 이렇게 쪼이는 반도겠죠? 반도로 야무지게 이렇게 조여주면 물이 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부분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히. 이거 다 전체를 다 내려서 하기에는 너무나 밖에 이렇게 히터 라지터가 이렇게 밖에서 보이고 빠지는 원리이기 때문에 크게 힘들진 않아요. 그리고 다시 원상 복구 이렇게 악셀 페달이겠죠? 이것도 이렇게 붙여놓고 볼트만 위아래 두 개만 여기 있고 저 위에 있고 두 개만 채우면 되니까 커넥터 사이로 보이죠? 이렇게 커넥터만 꼽아주고 지금 시동은 그냥 걸어놓은 상태예요. 근데 히터가 열이 좀 따뜻하게 데펴지면 히터를 한번 나오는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도 호스도 다 잘 꼽혀지고 냉각수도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꽂고 했습니다. 됐고, 자, 온도가 상승하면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도메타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상승한 걸 보이네요. 지금 엑셀을 계속 밟고 있는데 온도메타가 이렇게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네요. 중간 정도 가까이 다다르면 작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나오는가? 조금씩 올라간 게 보이시죠? 자, 이제 한 눈금 정도 올라갔네요. 지금 현재 이 차는 15만 8,600 정도 보여지네요. 이렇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거의 상승했습니다. 자, 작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아, 따뜻합니다. 따뜻하네요. 굉장히 따뜻해요.
가라.
바람도 세게 나오고, 따뜻해.
다 나와?
예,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셔봐.
똑같은데?
<laughs> 뭐가 똑같아요. 에?
베레버렸네.
<laughs> 얼른. 예. 아,
안 한 것만 못하디?
자꾸 옆에서 거짓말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아, 따뜻합니다. 따뜻해. 아하.
와따, 잘 나오는데?
만져봐봐요, 진짜. 아, 이로써, 스포티지.
누가 죽겠네. 누가 죽겠어?
<laughs> 이로써, 스포티지, 히터, 라제타 교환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싸게. 저렴한 가격.